안녕하세요, 무비적부비적 구독자 여러분, 정크입니다. 드디어 마블 어벤져스 엔드게임 메인 예고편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급하게 정보들을 정리하느라고 오늘은 촬영이 아닌 목소리로 인사드리게 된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예고편을 순서대로 살펴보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죠. 제일 처음으로는 나레이션과 함께 처음으로 아이언맨이었을 때, 그리고 아크 원자로와 페퍼포츠 등을 추억하는 현재의 토니가 보여집니다. 과거 장면에서 빨간색을 강조하는 것은 지난 슈퍼볼 예고편 때 마블 십 주년 로고에서 십을 붉은색으로 보여줬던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이게 혹여 이번 어벤져스에서 빨간색이 중요한 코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조해왔던 것은 아닐까 한번 생각해보게 되네요. 이어 토니 스타크는 망망대해인 창밖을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할 일이 생겼다고 말하게 됩니다. 사실 여기까지는 앞서 공개되었던 두 개의 예고편과 크게 달라지진 않았죠. 하지만 블랙 위도우의 슬픈 나레이션을 시작으로 조금씩 새로운 장면이 등장합니다. 캡틴 아메리카가 되기 전 스티브 로저스의 모습이 짧게 지나간 후 예전으로는 돌아갈 길이 없다는 말과 함께 뉴욕의 랜드마크인 자유의 여신상과 그 근처에 수십 대의 배가 정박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유의 여신상을 검색해보시면 알겠지만 평소에 저 장소에는 배가 정박하지 않는 쾌적한 곳이기 때문에 타노스의 핑거 스냅 사건 이후 반이나 사라진 인류 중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나머지 살아있는 사람들을 찾아 그곳으로 온 것이라고 추측이 되네요. 그리고 딸에게 활을 쏘는 방법을 가르치는 호크아이가 등장하고 로닌의 모습으로 블랙 위도우와 손을 잡는 모습에서 역시 타노스의 핑거 스냅 이후 그의 가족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음을 직감하게 합니다. 그리고 가족을 잃고 일본까지 간 이유가 무엇일까? 그리고 블랙 위도우는 어떻게 그를 찾아간 것일지가 가장 중요한 떡밥이 되겠습니다. 이후 남들은 다 잊을 수 있지만 우리는 그럴 수 없다는 캡틴 아메리카의 담담한 말 끝에 전봇대에 붙은 실종자 전단지를 보고 당혹스러워하는 앤트맨의 모습이 지나가고 퀸젯과 함께 어디론가 날아가는 장면과 어딘지 알 수 없는 실내에서 전투를 하는 블랙 위도우의 모습이나 토르, 네뷸라, 워머신, 로켓, 블랙 위도우의 모습이 빠르게 지나가고 새롭게 선보이는 모히칸 머리를 한 호크아이가 짧게 비춰지게 됩니다. 전투를 하는 앤트맨과 캡틴 아메리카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앤트맨이 연필을 이용해 날아가는 것으로 보아 그 배경이 지구에서 전투를 하고 있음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의에 찬 토니 스타크의 모습과 함께 지난 슈퍼볼 예고편에서 등장한 어벤져스 기지를 걸어가고 있는 어벤져스 멤버들의 클로즈업이 나오는데 루머와 장난감으로만 공개되었던 양자 영역 슈트를 입고 있는 모습이 공개되면서 그동안 이 슈트가 공식이 맞는지 궁금해하던 많은 팬들을 설레이게 만들었습니다. 슈트를 입은 멤버들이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맨, 블랙 위도우, 네뷸라, 호크아이, 앤트맨, 워머신 등이 있고 슈퍼볼 당시 예고편을 보면 로켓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루머처럼 프로페서 헐크의 모습이나 토르, 캡틴 마블은 이 현장에 등장하지 않으면서 세 사람의 행방이 묘연한 상태인데요. 영화에서는 추후 뒤따라오거나 시빌워 때 스파이더맨처럼 씨지로 지운 가능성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슈퍼볼 예고편 당시 공개된 것처럼 캡틴 아메리카가 이전 방패를 들고 있다고 한다면 이 점도 주목할 포인트인 것 같네요. 토니와 스티브가 드디어 화해를 했기 때문에 그 상징으로 이 방패를 들고 다시 어벤져스 기지에 뭉쳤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어벤져스 로고가 지나간 다음 토르와 앞에 나오지 않았던 캡틴 마블이 등장하며 서로 기싸움을 하는 듯 긴장감을 조성하더니 토르는 이내 스톰브레이커를 쥐면서 이 여자가 마음에 든다며 새로운 어벤져스 멤버를 인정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이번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예고편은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예고편에 나온 요점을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토니는 어떻게든 살아서 지구로 돌아올 것이다. 슈트가 등장했고 양자 영역 혹은 시간여행을 떠나게 될 것 같다. 최소 한 번은 지구에서 큰 싸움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세 가지로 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드게임 관련해서는 이번처럼 새로운 소식이 나오게 되면 최대한 빠르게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여러분의 많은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정크였습니다.
에이디비씨.